단점인지 장점인지 잘 모르겠지만 현중 씨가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교포 같아요. 어떤 때는 발음 꼬일 때가 많고요. 특히 저희가 MC 같이 보면서 뭐 C 발음, 히읗 발음 이런 것들 많이 틀리거든요. 저번에도 한번 방송 나가서요. 이루 씨의 흰 눈을 소개해야 되는데 이루 씨의 흰 눈이라고 했어요. 또 잘생겼고 키도 크고 제일 부러운 점 저보다 키 큽니다. 근데 여러분들 여성분들 특히 남자친구 없으면요 바로 저한테 전화 주세요. 제가 또 어떻게든 현중 씨랑 같이 소개팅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일단 제가 보고 이쁘면 저한테 오고요. 예. 현중 씨와 그리고 SS501 멤버들 모두 다 진짜 힘내서 이번 연도는 진짜 복 터지게만큼 받았으면 좋겠고요. 또 SS501도 성공, 제대로 크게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브라이언 형은 이제 바지마 대박 났잖아요. 바지마에 이어서 1년을 겨울에 살아 이런 노래로 오버랩을 하시는데 이 노래도 역시 뮤직비디오를 봤는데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고요. 워낙에 노래 잘하시니까 많이 보고 배울 점이 많아요.
M
이게 센 바람이
M C.
아주 진짜 좋았어요. 아, 저는 형님 노래 들으니까 저도 네, 오늘 이제 곧 있으면 2분 뒤에 들어갈 텐데요. 저의 발전되고 열심히 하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상큼 발랄 있게 따뜻한 여러분,
좋은 걸 내가 어떻게.